안녕하세요. 김남조의 산정호수 다육입니다. 이 아이가 오늘은 만발했네요. 그죠? 너무 뭐 샤방샤방하게 예쁘게 피워줬어요. 너무 예쁘죠? 화사함이 가득한 단모환이랍니다. 완전 모습 짱이죠? 이렇게 단모환은 꽃이 피면 아주 그냥 화사함으로 가득 채워서 너무 좋아요. 이 아이가 어저께 그냥 뽕긋뽕긋 올라온 아이들인데 오, 오늘 아침에는 만발을 해 주었답니다. 이 아이는 딸랑 두 송이네요. 이 아이가 만발이라면 요, 요 아이는 뭐 투발인가요? 요 아이는 이제 다 피고 뭐 아쉬움이 있는지 한 송이를 딸랑 피워줬어요. 외발이야. 아, 외발이라 그러면 안 되죠. 단발이라 그래야 되죠. 그죠? 얘는 두 송이 투발입니다. 얘는 오늘, 오늘 화사함으로 가득 채워주는 만발을 해왔답니다. 요 아이가 단모환이랍니다. 오늘은 아주 그냥 화창한 날씨에 아주 깨끗하죠. 비온 후에 하늘이 맑아서 그런지 이렇게 옆구리 터진 아이들이 꽃을 활짝 피웠답니다. 요 아이는 복릉난봉옥이죠. 그죠? 너무 멋지죠? 요 아이는 복릉난봉옥에 구갑 형태가 살짝 있어요. 그죠? 능에 예쁜 백조무늬도 있답니다. 요 아이는 아주 그냥 능에 백조무늬가 아주 산뜻하게 있죠. 그죠? 요 아이가 역, 김밥 옆구리 터지, 터지듯이 터진 복릉난봉옥이랍니다. 요 아이는 뭐 아주 그냥 가지가지 다 갖췄죠. 그죠? 복릉에다가 능이 구갑처럼 굴곡도 있어요. 그리고 능 위에 백조도 무늬도 있답니다. 그리고 흰 은사가루를 뿌려놓은, 은가루를 뿌려놓은 듯 은사가루가 있어서 뭐 이름을 붙이자면 길어요. 복릉, 구갑, 백조, 은사난봉옥 이렇게 해야 되나요? 뭐 갖다 붙일 건 다 갖다 붙인 것 같아요.
요 아이는 뭐 복릉 기운은 살짝 뭐 있는 듯 없는 듯 하죠. 하지만 능에 백조무늬는 선명하답니다. 그래서 백조 은사 난봉옥, 백조 은사 복릉 난봉옥 이렇게 되겠죠. 오늘은 난봉옥 꽃들이 활짝 피었답니다. 자태로는 요, 여기 뭐 다 틀리죠. 그죠? 가지가지 다 형태마다 다 틀린데 제일로 멋진 아이는 바로 요 아이랍니다. 완전히 뭐 에이스죠. 뭐 엘리트. 이렇게 보면 아주 정면에서 보면 백조무늬도 선명하고요. 이렇게 옆에서 보면 구갑무늬도 뭐 나름 독특하고요. 복릉도 제대로 터졌어요. 그죠? 옆구리 터지듯이 예쁘게 터졌답니다. 은사가루도 살짝 뿌려져 있고, 그래서 요 아이가 제일로 멋진 아이랍니다. 오늘은 복릉 난봉옥들이 활짝 피워주었답니다. 오각 난봉옥이랍니다. 너무 예쁘죠? 뭐 별 아주 그냥 큼닥한 왕별 하나 달아놓은 듯 보이죠. 그죠? 요 아이가 온즈카 난봉옥이랍니다. 이렇게 온즈카 난봉옥은 별선인장인데 이렇게 오각도 괜찮아요. 그죠? 뭐 삼각 난봉옥이 제일 예쁘다고 하는데 이렇게 단아함이 가득한 오각 난봉옥도 예쁘답니다. 오늘은 난봉옥 꽃이 활짝 피었답니다. 뭐 단아한 모습이 예쁘죠? 꽃자리도 아주 큼닥큼닥해서 너무 예뻐요. 능에 구슬을 달아놓은 듯 너무 예쁜 오각 온즈카 난봉옥이랍니다. 뭐 오후 시간이 되니까 뭐 완전 벙글벙글벙글벙글해요. 너무나 활짝 웃는 모습이 너무 이쁘죠? 단모환입니다. 유월 햇살에 막 방실방실 웃는 모습이 너무 예쁘답니다. 요는, 요 아이는 아까 뭐라 했죠? 만발했다고 그랬나요? 만발했고, 요, 요 아이는 투발했다고 그랬나요? 투발, 뭐 단독샷을 찍으려고 하나만 꽃 피워준 아이랍니다. 이렇게 맨날 화사함이 가득한 행복한 일상 되시어요. 감사합니다.